11월 4일 월요일 디모데전서 2장 8절에서 15절입니다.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교회 구성원에 대한 권면이 계속 이어집니다. 이번에는 남자와 여자에 대해서입니다. 내용은 등장인물에 따라 둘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째, 남자들을 향한 분노와 다툼이 없이 기도하라라고 권면합니다. 둘째, 상대적으로 길게 여자에 대해 권면합니다. 이 부분은 외적 꾸밈 대신 내적 아름다움과 단정함으로 선행을 하라는 9절과 10절, 질서 있는 삶으로 요청하는 11절과 12절, 창조의 질서에 호소하는 13절과 15절로 나눌 수 있습니다. 본문은 여자에 대한 권면을 담고 있는 부분으로 기독교 역사 속에서 뜨거운 논쟁의 주제였습니다. 크게 네 가지의 견해가 제시되었는데, 첫째, 본문을 문자적으로 이해해서 여자가 가르치거나 남자를 주관해서는 안 된다는 견해입니다. 둘째, 디모데 전서를 바울이 쓰지 않았다라는 전제로 이 부분을 바울의 가르침으로 보지 않는 견해입니다. 셋째, 이 부분의 권면이 당시 에베소 교회의 특수성을 반영하는 것이기에 오늘날 가르침으로 볼 수 없다라는 견해입니다. 넷째, 당시 있었던 여자들의 잘못의 행위에 대한 교정이라는 견해입니다. 본문은 크게 세 가지의 선한 싸움에 대해 말합니다. 먼저 남자들의 선한 싸움입니다. 기도는 가장 쉬운 것 같지만 가장 큰 자기 부인을 요구합니다. 기도의 전제 조건은 분노와 다툼을 없애는 것입니다. 분노하고 다투는 마음으로 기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내 편 들어달라고 요구하는 것밖에 안 되고 그렇게 상대방을 제거하는데 하나님을 동원하는 것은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에 필요한 것은 거룩한 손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본받는 대처를 요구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바울은 각처에서 그리스도인들이 기도로 선한 싸움을 하도록 요구합니다. 어디에도 영적 싸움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여자들의 선한 싸움입니다.
또 이와 같이 한 것을 보면 남자들의 선한 싸움 방식인 기도를 여자들도 따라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남자들에게 다툼과 분노가 없어야 하듯이 여자들에게는 외모를 꾸미는 사치스러움이 없어야 합니다. 사치스럽게 치장하여 내면의 황폐함을 감추려고 해서는 기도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선행을 통해 내면을 잘 가꾸는 것이 믿음의 선한 싸움입니다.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들은 마땅히 값비싼 것으로 자신을 치장하지 않고 선행으로 단장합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신부로 속사람을 단정하기를 힘씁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공동체 안의 선한 싸움입니다. 교회 안에서 여성은 남성의 권위를 존중해야 합니다. 이 원리가 특별히 에베소 공동체 안에서는 여인들이 침묵하고 가르치지 않는 것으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여성들의 가르치는 사역을 전적으로 금지한 명령이 아닙니다. 창조의 원리를 따라 남성을 존중한다면 여성들도 가르칠 수 있고 또 그렇게 해왔습니다. 아담이 하와보다 먼저 지음받은 것은 장자권처럼 창조의 원리 안에 있습니다. 하지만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죄는 아담을 속이는 것이 아니라 아담의 권위를 존중하지 않고 옳지 않은 주도권을 행사하는 데 있었습니다. 본질은 여성의 가르침을 막는 것이 아니라 서로 존중하고 섬기며 거룩함을 이루는 것입니다. 남자, 여자를 서로 구별하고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과 사랑으로 하나 되는 공동체를 이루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늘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며 섬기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을 부어주시고 그 사랑으로 서로를 존중하고 차별하지 아니하며 하나됨을 이루는 거룩한 공동체의 구성원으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부르신 뜻에 따라 우리는 이 땅에서 거룩함으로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존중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겠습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하게 세워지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와 늘 함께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